음식물 쓰레기, 듣기만 해도 싫고 거부감이 먼저 드는데요. 이런 음쓰를 편하게 처리하기 위해 음식물 처리기가 만들어졌죠. 음식물 처리기는 처리 방식에 따라 습식 분쇄, 단순 건조, 분쇄 건조, 미생물 발효 총 4종류로 나눠지는데 이게 생각보다 복잡하고 뭘 사야 될지 어렵습니다. 지금부터 저 쇼핑가이더가 여러분들에게 어떤 제품이 필요한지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습식 분쇄 방식은 디스포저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싱크대에서 음식물을 갈아서 처리하기 때문에 음식물 처리기 중 가장 빠르고 많은 양의 처리가 가능합니다. 원리는 간단한데요. 싱크대에 설치 후 페달을 밟아서 음식물을 갈아줍니다. 갈린 음식물들은 2차 처리기에 쌓여서 수분은 하수구로 버려지게 되고 걸러진 음식물들은 따로 버려지는 식이죠. 하지만 음식물을 분쇄할 때 뼈나 조개껍질 같은 단단한 것들은 고장의 원인이 되니까 꼭 따로 버려줘야 하고, 고의적으로 2차 처리기 혹은 거름망 없이 바로 배수구로 배출하여 사용하면 불법이며 과태료 대상이기 때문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습식 분쇄의 경우 걸러진 고형물들을 갈아내는 모터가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회전 속도는 3000rpm 이상, 소비 전력은 350W 이상 제품이 좋습니다. 단순 건조 방식은 말 그대로 건조만 해서 처리하는 방식입니다. 제품 중 가장 싸고 단순하다는 것이 장점이지만 그만큼 음식물이 감소되는 양이 적고 작동시간이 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건조 방식은 두 가지로 자연풍과 열풍 건조로 나눠지죠. 이때 자연풍은 건조가 오래 걸리고 바짝 마르지 않기 때문에 악취가 심한 편입니다. 분쇄 건조 방식은 단순 건조 방식에서 한 가지 기능이 추가된 형태입니다. 이름 그대로 분쇄 기능이 추가된 겁니다. 음식물을 아무리 잘 건조해도 알갱이의 형태가 남아 사이사이 공극이 생기게 되는데, 알갱이를 잘게 분쇄하여 이 공극을 최소화해 부피를 줄이는 방식입니다. 고온으로 건조해서 분쇄하면 거의 가루 형태로 변하기 때문에 2차 처리가 쉬운 편입니다. 단순 건조나 분쇄 건조 음식물 처리기의 경우 처리된 음식물을 버리기 위해 편한 통분리 기능과 빠른 건조를 위한 열풍 기능이 포함된 제품이 좋습니다. 미생물 발효 방식은 흙처럼 생긴 미생물 제제에 음식물을 투입해 자연 분해하는 친환경적인 방식입니다. 시간에 비해서 처리양이 적고 오래 걸리지만 부피 감소량이 크고 원하는 시기에 바로 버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제 각 방식의 특장점을 직접 대조해 볼까요? 첫 번째, 투입 제한 조건입니다. 습식 분쇄 방식은 고장 방지를 위해 단단한 물질을 넣으면 안 되고, 단순 건조, 분쇄 건조 방식은 액체나 국물류는 처리가 오래 걸리고 악취가 나기 때문에 투입이 제한적입니다. 미생물 발효의 경우 제품에 포함된 미생물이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제한되는 사항이 많습니다. 두 번째 항목은 부피 감소량입니다. 음식물의 종류에 따라 감소량은 달라지지만 평균적으로 습식 분쇄는 95%, 단순 건조는 60에서 70%, 분쇄 건조는 85%, 미생물 발효는 95% 이상입니다.
세 번째, 처리 시간. 습식 분쇄는 바로 갈아내기 때문에 1분 안으로 처리가 되고, 단순 건조는 열풍이라면 약 5시간에서 6시간, 자연풍의 경우 20시간까지도 걸릴 수 있습니다. 분쇄 건조의 경우 3시간에서 5시간 정도 걸립니다. 미생물 발효는 넣는 양에 따라 12시간에서 24시간가량 소모됩니다. 네 번째는 2차 처리 유무입니다. 습식 분쇄와 건조 방식은 처리하고 남은 음식물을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넣어서 버려야 합니다. 하지만 미생물 발효는 음식물이 미생물 제제의 먹이로 쓰이기 때문에 남은 음식물 쓰레기를 따로 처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늘어나는 미생물 제제를 가끔씩 줄여줘야 합니다. 마지막은 설치 공간 차이입니다. 습식 분쇄는 싱크대에 직접 설치하고 단순 건조와 분쇄 건조는 독립적으로 비치하는 것이 원칙이나 배기구를 연결해야 할 경우도 있습니다. 미생물 발효는 일반 가전처럼 독립적으로 비치, 운영해야 합니다. 오늘은 음식물처리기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음식물 처리기를 고르는데 약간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가이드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